네, 안녕하세요. 음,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시간입니다. 어, 오늘 세 번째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음, 승부식 그리고 승무패 최종 예상. 자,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제가 승부식 구매 내역 말씀드리겠죠. 그래서 승부식 구매 내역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프로토 승부식 삼십오 회차 월요일 경기, 자, 승부식 그리고 농구 매치 구매 내역 확인하시고요. 어, 승부식은 음, 일단은 음, 주력 그리고 고배당, 그 다음에 농구 매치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주력 고양캐로 울산 모비스 제가 일반 예상 말씀드린 경기 드렸고요. 그 다음 서울삼성 한국가스 이 경기도 오버, 그리고 아일랜드 프랑스 이거는 일반 패, 음, 햄패 조금 부담스러운 음, 햄무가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 패, 그래서 오버 오버 패 이렇게 해서 삼 점 구 배 사만 원 구매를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조금 무승부, 어, 햄무 세 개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자, 북마케도니아, 페로제도 무승부, 그 다음에 폴란드, 알바니아 무승부, 자, 몬테네그로, 세르비아 무승부 이렇게 해가지고 햄무 세 개, 어, 삼십삼 점 팔 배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음, 농구 매치. 어, 농구 매치는 뭐 전반은 일단은 사십 대 사십이 조금 유력하지 않나, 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십, 사십이, 어, 전반에 나온다면은 뭐 후반 칠, 팔, 구, 칠, 팔, 구, 어, 이 안에서는 점수가 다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전반만 맞히자. 전반 사십, 사십, 그리고 후반 칠, 팔, 구, 칠, 팔, 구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어, 구매를 해봤습니다. 승부식 두 장, 그래서 농구 매치에서 총 세 장 한번 구매해 올려봤습니다. 네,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결과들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